그립부에 뚝 소리가 날 때까지 힘을 꽉 줘서. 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롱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라미 프렌즈로서 리뷰하는 라미 제품 마지막 리뷰 영상입니다. 어, 이월부터 한 달에 한 번씩 제품을 받아보고 어, 리뷰를 하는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돌아보니까 세 달이 정말 빠르게 흘렀네요. 이 시간이라는 게 항상 뒤돌아서 생각해보면 참 빨리. 네, 말이 길어졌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 바로 라미 룩스 마론입니다. 라미 룩스라는 제품 생소하시죠? 라미 알스타와 그리고 제가 이번에 리뷰하는 이 라미 룩스 제품 역시 모두 제가 보유하고 있던 라미의 가장 시그니처 모델인 라미 사파리 제품군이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오늘 리뷰할 이 제품 라미 룩스는 지난번 알스타보다도 가장 상위에 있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간단하게 제품 구성 살펴볼게요. 제품 구성은 원통형 케이스, 그리고 제품, 파란색 카트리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서 잠깐 지난번 영상 보고 오실게요.
잉크 충전하는 컨버터. 어? 어, 네. 이 컨버터가 아니라 파란색 잉크가 들어있는 카트리지.
네, 갑자기 앞선 영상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조금 추가적인 정보를 제가 드려야 할 필요가 있어서입니다. 어, 제가 구매를 했을 당시는 컨버터가 기본적으로 포함이 돼서 판매가 됐었는데, 이번에 이천이십 년 삼월 일일자로 그 이후에 판매되는 제품에 대해서는 컨버터가 기본으로는 포함이 되지 않고 별도로 구매를 해야 합니다. 자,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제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게 라미 룩스 마론 모델입니다. 어, 지난번에 제가 리뷰했던 알스타를 가져와 보면 정말 똑같아 보이죠? 이제 컬러 말고요. 그래도 분명히 다른 점이 존재를 합니다. 이처럼 자세히 봐야 보이는, 그렇지만 확실히 다른 룩스만의 특징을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미 룩스만이 가지는 첫 번째 특징은 바로 앞서 보셨던 이 원통형 케이스입니다. 이 룩스 바디와 동일한 재질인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진 원통형 케이스인데요. 아무래도 상위 모델이니만큼 지난 모델들에 비해 훨씬 고급진 이런 케이스에 담음으로써 가장 상위 라인의 만년필임을 단숨에 보여주는 대표적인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선물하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케이스 내부에는 펜을 꽂았을 때 스크래치가 나거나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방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 고무 가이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드러운 느낌으로 꽂아집니다. 두 번째 특징은 바로 자세히 봐야 보이는 소소한 디테일들인데요. 얼핏 보면 같아 보이지만 라미 알스타와 한번 비교를 했을 때 보이는 특징들이 있습니다.
먼저 보시면 이렇게 세어봤을 때 캡 상단 그리고 하단부를 이 플라스틱을 채택한 라미 알스타와는 달리 라미 룩스의 경우는 이 바디 컬러와 동일한 반짝반짝 폴리싱 처리된 알루미늄을 채택을 했다는 것이 첫 번째 외관으로 볼 수 있는 디테일 중에 하나입니다. 깨알같이 German이라고 각인이 되어 있죠. 어, 그리고 라미의 시그니처라고도 할 수 있는 이 와이어 클립을 보게 되면 기존의 라미 알스타라던가 라미 사파리들이 이렇게 그냥 광, 어, 스테인리스 스틸 자체의 광택을 가진 이 와이어 클립을 채택한 반면에 라미 룩스 같은 경우는 이 바디의 컬러와 동일하게 도색을 한 스테인리스 스틸을 적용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전체적인 통일감을 주면서도 은은하게 반짝거림으로써 또 고급감을 더 돋보이게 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디테일 중에 하나는 여기 보이시는 라미 로고 표시입니다. 만져보게 되면 기존의 라미 알스타 같은 경우에 라미 로고의 테두리만 이렇게 음각으로 각인이 되어 있던 것과는 다르게 라미 글씨 전체가 양각으로 미세하게 조금 튀어나와 있고 폴리싱 처리가 이 바디부와는 조금 다르게 돼 있어서 이렇게 빛에 비춰보았을 때 라미라는 로고가 선명하게 보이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특징, 뚜껑을 열었을 때 이 존재감을 드러내는 이 블랙 피브이디 코팅이 된 유광 nib입니다. 좀 이름이 길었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그 스테인리스 스틸 nib에 피브이디라고 하는 공법을 통해서 겉, 겉면을 이렇게 블랙으로 코팅 처리를 했는데요. 아무래도 nib의 특성상 항상 우리가 만년필을 사용하게 되면 종이랑 끊임없이 마찰을 하는 부분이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 nib의 끝부분이 마모되는 현상이 발생하게 되는데, 한번 코팅이 되어 있으니까 기존의 일반 스테인리스 스틸 nib보다는 훨씬 내구성이 강한 특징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마론 컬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어, 마론이라고 하는 컬러는 마룬 파이브, 나무의 열매인 밤을 뜻하는 영어 단어입니다. 잘 익은 밤 색깔에서 모티브를 얻은 것으로 보이는데요. 컬러를 이렇게 딱 보고 있자면 뭔가 오래된 고급진 앤틱 가구가 생각나는 컬러입니다. 무게감을 딱 주는 듯한 컬러이거든요. 왠지 글씨가 좀 잘 써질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느낌입니다. 느낌으로만 볼 수는 없으니까 실제로 한번 글씨를 써보고 그림을 그리면서 필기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지난번과 동일하게 종이 링을 벗겨주시고 그립부에 뚝 소리가 날 때까지 힘을 꽉 줘서 오. <clears throat> 힘을 꽉 줘서 네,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